무가 너무 맛있습니다. 배보다 더 맛있는 무로 생채를 초간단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는 그냥 잘라가지고도 간식용으로도 막 먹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그러니까 무 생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를 채를 썰어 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칼질이 서투른 분은 채칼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요리는 제가 해보니까 칼로 썰은 것과 채칼로 썰은 것은 식감이 틀리더라고요. 확실히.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 칼질이 서투른 분은 좀 어설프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간단하게 쉽게 하는 방법은 이렇게 무를 썰으세요. 무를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면은 아주 쉽습니다. 이렇게 칼질하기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칼질을 하면은 쉽게 누구나 칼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래도 칼질이 자신이 없으신 분은 채칼로 무를 쓰시면 됩니다. 같은 그 생채 김치를 이렇게 비빔밥 할 때 이렇게 해서 먹어보면 채칼로 하는 것과 손으로 이렇게 하는 것과 식감이 확실히 차이가 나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도 또 칼질이 또 잘 못하시는 분은 그냥 채칼로 하셔도 됩니다. 무가 너무 커서 반만 하겠습니다. 무를 채를 다 썰었습니다. 여기다가 소금을 한 2스푼 정도 이렇게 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설탕을 한 2스푼 정도 같이 간을 해주세요.
이렇게 조물조물 해야지 금방 숨이 죽고 간이 됩니다. 금방 이제 숨이 죽거든요. 이렇게 놔두고 숨 죽을 동안에 저는 야채 손질을 하겠습니다. 양파를 채를 썰겠습니다. 양파는 많이 넣을 필요 없이 반 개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대파는 김치에 들어가는 거니까, 채지에 들어가는 거니까 좀 송송 썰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홍고추 하나, 청고추 하나, 두 개를 넣겠습니다. 벌써 야채 손질이 다 됐네요. 다시 한번 요거를 뒤집어 보겠습니다. 거의 다 벌써 10분 정도 되니까 숨이 다 죽었어요. 이렇게 이제 그러면은 이제 요거를 짜주면 됩니다. 무 반 개에서 세상에 물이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물을 우선 여기다 넣고 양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늘 한 스푼 반 정도 넣었어요. 생강은 티스푼으로 하나 넣고요. 그 다음에 매실청은 소주잔으로 반 컵 정도 넣고요. 그리고 까나리 액젓은 소주잔으로 한 컵이 많을 것 같아요. 반 컵만 일단 넣어보고 이따가 나중에 또 간을 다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깨소금 하나, 둘, 셋 넉넉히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고춧가루 하나, 둘, 한 3개 정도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야채를 넣겠습니다.
간단하지요? 다 집에 있는 양념으로 그냥 하는 겁니다. 이렇게 고춧가루가 지금은 이렇게 허해 보여도 이게 물들면은 또 빨갛거든요. 그러니까 매운 거 좋아하시면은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으시고 그냥 보통이면은 한 3스푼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간은 이렇게 드시면서 이제 요리하시면서 간을 보시면서 좀 싱거우면은 액젓을 조금 더 넣어도 좋습니다. 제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간은 딱 맞네요. 근데 여기 아까 설탕으로 간을 했기 때문에 설탕을 안 넣었거든요. 그런데 여기다 설탕을 조금만, 한 반 스푼만 넣겠습니다. 고춧가루가 아까는 허연 것 같았는데 물이 들으니까 빨간이 너무 이쁘지요? 제가 다시 한번 간을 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아삭아삭하니 아주 입에 쩍쩍 달라붙네요. 다 됐습니다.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깨소금을 위에다 살짝 뿌려 보겠습니다.